오른쪽 그림에서 자, 요게 이등변 삼각형일 때 각 C가 각 B 플러스 50일 때 EAC의 크기를 구하시오. EAC. 자, 여기서 구하라 하는 게 요각의 크기 구하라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제일 먼저 이등변 삼각형을 이용하셔가지고 일단은 각을 한번 잡아봅시다. 자, 여기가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요 각을 내가 A라고 잡으면 여기도 밑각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 A가 됩니다. 그지? 그러면 요 부분의 각은 삼각형의 이 삼각형의 외곽이기 때문에 2A가 될 겁니다. 2A 될 거고, 그럼 또 여기서 이렇게 모이니까 여기 밑각이 크기가 됩니다. 그럼 여기 얼마가 됩니까? 2A 되겠지, 그지? 요 삼각형에서 이등변이니까. 자, 그러면 문제에서 보시면 이제 여기서 자, 크게 지금 우리가 구하는 게 요겁니다. X를 구하는 겁니다. 근데 여기 또 이등변 삼각형이지, 그지? 이등변 삼각형인데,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나중에 요 부분을 다시 한번 써먹어야 된다 하는 거. 그지? 근데 이제 여기서 요각이 얼마냐는 것만 찾으시면 되는데, 요각이 얼마일까? 요것만 찾으시면 됩니다. 자, 요각은 이 큰 삼각형을 한번 보시면, 어느 걸 보시냐 그러면 이 삼각형을 봅니다. 자, 요 삼각형을 봤을 때, 요 삼각형에서 요 노란 삼각형 외곽이지, 그지? 그럼 노란 삼각형 외곽은 이웃하지 않은 두 각이 합과 같다 그러니까 요것과 요것의 합이 여기 나오는 거지, 그지? 그래서 요 부분의 각은 몇 도냐 그러면 이게 요 부분의 각이 3A가 나옵니다. 그럼 당연히 여기도 얼마입니까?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여기도 3A가 되겠지, 그지? 그럼 여기도 3A 이렇게 됩니다. 근데 문제에서 각 C가 각 B 플러스 50이라 그랬잖아. 그럼 각 C가 여기 보시면 요 조건에서 지금 각 C가 각 B에다가 플러스 50도라 그랬습니다. 그지? 근데 각 C가 지금 얼마라고 되어 있습니까? 내가 3A라고 썼지, 그지? 3A가 되고, 그 다음에 각 B는 얼마냐 그러면 A가 됩니다. 여기다가 50도 이래 되겠지, 그지? 자, 그러면 요거 넘기시면 계산하시면 2A가 될 거고, 2A가 될 거고, 가 50 이렇게 되겠네, 그지? 자, 그러면 50이니까 A는 얼마가 됩니까? 25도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답은 4번을 답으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.